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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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네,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 디렉터 전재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 가지 좀 우려의 말씀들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로스트아크 지금 뭐, 무엇이 문제인지 경제 문제부터 좀 짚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손가락 벌벌벌벌 떠시는데 지금?
네. 네, 일단 최근 게임 내 경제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왜 게임이 비싸다고 느끼시는지, 그리고 왜 성장을 주저하게 되었는지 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게임 전반을 좀 살펴보고 성장에 대한 부담을 좀 완화하기 위한 방안 중에 하나로 저희가 네, 캐릭터 귀속 골드를 좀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건 거래도 불가하지만 원정대 내에서 다른 캐릭터가 사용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번 여름에 진행되는 뭐 모코코 챌린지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 모체리그로 지정된 캐릭터는 저희가 캐릭터 귀속 골드를 좀 대량으로 지급을 해서 캐릭터 성장에 대한 비용 부담을 저희가 좀 크게 완화시켜 드릴 예정이고요. 뭐 이런 이벤트의 일환으로 바로 오늘 밤 아홉 시부터 골드꺼비 이벤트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골드꺼비.
네, 골드꺼비 상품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골드꺼비 상점도 오늘 밤 아홉 시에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좀 사 주간 좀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아? 오늘?
근데 또 그런 게 있죠. 그 또 랜덤이네, 뭐 또 약간 이런 말씀도 또 <laughs> 많이 주시는데 저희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천장 개념도 추가를 했습니다. 네, 이외에도 저희가 여러 가지 방안들 모색하고 구조적인 부분들도 건드려가면서 게임 경제를 좀 바로 잡아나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내놓는 것 같네.
네, 경제 꼭 잡겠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이어서 내부 논의 끝에 정해진 어떤 보석 관련 수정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석 나온다.
보석 조율 시스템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을 좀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보석 조율 시스템?
네, 기존의 보석 시스템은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새로운 시스템이 하나가 더해지는 것으로 거래 가능해서 캐릭터 귀속으로 바뀌는 대신에 뭐 스킬 변환이라든가 겁작 변환이라든가 이런 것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고 프리셋하고도 연동돼서 자유로운 세팅도 가능한 어떤 그런 변환 기능을 좀 추가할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변환을 하시게 되면은 약간의 추가 공격력 보너스까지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것도 귀속인데, 근데.
보석 조율 시스템이 추가될 경우 장기적으로 십겁 보석하고 십작 보석 간의 가치가 또 비슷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정기점검 바로 이전 시점을 기준으로 저희가 십겁 보석을 소유하신 분들께는 실제로 보석 조율 시스템이 적용되는 여름 업데이트 시점에 맞춰서 일정 부분을 보석으로 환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로?
십겁 보석 한 개당 팔렉 보석 한 개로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서 말로 다 설명해 드리기에는 부족한 내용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며칠 안에 따로 공지를 작성해서 보석하고 관련한 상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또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로스트아크 무엇이 문제인가? 네, 이어서 네, 피로도 얘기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온다. 피로도.
저희가 빠르게 엔드 컨텐츠를 내면서 만들어진 부담감이라든가 엔드 컨텐츠 성격 같은 부분들을 좀 더 세심하게 살펴봤으면, 미리 좀 살폈으면 좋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현재 상황에서 피로도를 좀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 좀 고민해본 결과, 결과 좀 더 확실하게 변화하는 어떤 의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으로 개인당 일 회 부활 기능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데카 주지 않을까? 아, 나오네.
카제로스 레이드 서막부터 산막까지 노멀과 하드 난이도에 우선 적용해 볼 예정이고요.
야, 미터기 안 줄 것 같다, 내가 볼 땐.
네, 전멸기는 부활하실 수 없고요. 개인이 실수로 사망했을 때에만 딱 일 회 부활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좀 하면은 뭐 이런 부활 기능의 추가로 피로도도 완화되고 난이도 부담도 함께 좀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미터기 안 나올 것 같다?
그 이후에 출시된 카제로스 종막 같은 경우에는 네, The First 난이도에서는 일 회 부활 기능은 뭐 이용하실 수는 없고요. 노멀과 하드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활 기능을 좀 고려한 난이도로 뭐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 이어서 엔드 컨텐츠 난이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드 컨텐츠 난이도라는 게 성장 목표가 되기도 하고 또 게임의, 게임의 어떤 재미랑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난이도를 낮추는 것만이 꼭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깊이 있는 플레이를 원하시는 숙련자는 하드 난이도를, 또 좀 부담 없이 즐기고자 하는 라이트 유저분들은 노멀 난이도를, 도전적인 난이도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최상의 난이도를, 그리고 게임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 초심자분들은 싱글 모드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엔드 컨텐츠 난이도를 좀 더 세분화하고 난이도의 특징도 좀 더 명확하게 구분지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건 모르겠네.
이어서 성장에 대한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막 때 저희가 좀 새롭게 추가하는 파밍은 매주 득템의 재미라든가 어떤 성장의 기대를 갖고 레이드를 좀 플레이할 수 있는 방향으로 파밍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성장 체감도 느끼시고 플레이의 변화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좀 더 합리적이고 재미있는 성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울트라 상제. 와, 이거 던파처럼 가나? 야, 이거 태초 파밍 하나 봐. 맞는 것 같은데?
골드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좀 긴 호흡으로 진행되는 파밍을 추가를 해서 결과적으로 보다 확실한 성장과 재미, 그리고 보상을 목표로 엔드 컨텐츠를 계속해서 플레이해 나가실 수 있도록 로스트아크의 성장 방식에도 변화의 바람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맞네. 던파 따라가는 것 같은데?
그 레이드 출시 주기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가장 이상적인 출시 주기는 일 년에 두 개의 엔드급 레이드랑 강습 레이드라든가 뭐 컴포트한 레이드를 좀 섞어서 출시하는 게 제일 좋다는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발.
수평 컨텐츠 얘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미들 유저분들이 좀 부담 없이 저희 게임을 즐기시고 좀 더 피로도 낮은 행위로 여러 가지 또 보상 타가시는 수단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너무 수직 위주로 돌아가면서 뭐 딱딱해진 부분이 있는데 그런 우리 게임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윤활유 같은 역할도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재미있는 수평 컨텐츠도 좀 추가해서 게임이 너무 딱딱해지지 않도록 이렇게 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실 수평 잘 안 해서 모르겠어요, 이 부분.
그 앞으로 종막 이후에 알데바란의 바다가 열리게 되면은 뭐 새롭게 또 추가되는 컨텐츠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 뭐 새로운 섬도 있고 뭐 수평 컨텐츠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 준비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우선 지금은 네, 뭐 카제로스 이야기랑 다가올 종막에 좀 같이 집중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게임이 왜 엠엠오알피지였는지 처음부터 다시 고민해서 여러분들께 더 넓고 다양한 즐거움들 선사해 드릴 수 있는 그런 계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커뮤니티는 진짜 열심히 보긴 하나 보다.
네, 그 미터기 얘기가 네, 정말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미터기 얘기 좀 장, 뭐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 왜 미터기 자꾸 요구하시는지, 뭐 목소리가 다 더 많아졌는지 뭐 생각해 보면은 점점 민감해졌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근본적으로 이런 시스템들이 없어도 저희 게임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계속해서 뭐 게임을 좀 다듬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밸런스 얘기도 굉장히 아까부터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밸런스 패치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들여보고 있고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일부 구조 개선이 포함된 어떤 밸런스 패치가 현재 대기 중에 있고요. 그리고 머지않은 시점에 패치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난 방송 때 뭐 옆에 채팅에서도 계속 이제 서포터 얘기도 많이 나왔었는데, 뭐 서포터 개선, 특히 이제 아크 패시브 개선을 약속드렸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여홀라 발매 시점 기준으로 서포터 개선이 포함된 패치가 좀 함께 진행될 계획이 있습니다.
뭐 해줄 건데?
이를 기점으로 어떤 서포터의 역할이라든가 능력에도 좀 일부 변화가 생기게 될 것 같습니다.
부활 주냐?
강습 얘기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습 레이드가 이번 주 포함해서 삼 주 남았는데요. 앞으로 그 강습 레이드를 저희가 사 주 좀 연장을 해서 좀 진행하는 것으로 하고요. 그 하드 난이도 보상에서 그런 거 있죠. 그 영웅 상자 나오는 게 좀 불쾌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왕 사 주 연장하는 김에 하드 난이도에 있는 영웅 상자도 같이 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네, 그 가디언 루 얘기도 좀 아까 많이 계속 나왔던 것 같은데, 특정 고급 카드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좀 지난 방송 때 좀 말씀을 드렸었죠. 좀 인게임 공급처 계속해서 늘려나가겠다, 뭐 특정 고급이나 희귀 카드 뭐 이런 것들 말씀드렸었는데, 네, 그 여러 가지 카드 이름들도 또 말씀 주고 하시는데, 저희가 이런 전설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뭐 따상 같은 데 추가한다든가 해서 인게임으로 좀 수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네, 그 병탁 팀장님 얘기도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헉, 헉, 헉.
그, 네, 그 병탁 팀장이 더 이상 그 경제나 성장 쪽을 담당하고 있지 않습니다. 더 이상 담당하지 않고 있고 해외 담당으로 빠지신 지 네, 오래됐습니다. 해외 담당으로 빠지신 지 오래됐고, 경제나 성장 부분은 이제 더 이상 그 병탁 팀장님 말씀하지 마시고, 네, 차라리 그냥 저를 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병탁 팀장님 죄송해요.
네, 그 시즌 쓰리 얘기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첫 번째로는 네, 그 우여곡절도 많았던 것 같고, 네, 미처 챙기지 못한 부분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죄송해요. 시즌 사 가냐?
네, 게임 안에서조차 좀 자본주의를 경험하시게 만들어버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엘라엘라도 있죠. 네, 그 에스더 무기의 엘라엘라 비용은 저희가 잘못 판단한 것 같습니다.
어머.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시즌 쓰리에 실망하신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꼭 한번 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어떻게 기회가 되어서 좀 사죄 말씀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의 어떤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그리고 좀 다시 도약하겠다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내일부터 핫딜샵도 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핫딜샷?
네, 그 이번 핫딜샵의 대표 상품으로는 마법소녀 아바타 세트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밥 없어.
이번 핫딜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내일이죠. 오월 일일 영영 시부터 오월 칠일 정기 점검 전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모든 상품은 블루 크리스탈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에도 방송을 켤 예정인데요. 네, 참고로 오월은 내일, 내일입니다. 오월 방송에서는 저희 내부에서 어떤 아이디어가 오가고 있는지 또 몇몇 새로운 컨텐츠들도 좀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예요? 왜? 왜 이러는 거야?